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기말 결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거의 회계 쪽이 좀 끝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죠? 요 끝나고 나면 나머지는 재무제표 표시공시, 그냥 재무의 개념책 이런 거니까 약간 단순 암기 있죠? 또는 계정과목 및 자료등록을 이용해서 풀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크게 설명이 요구되는 건 아니고요. 근데 여기까지가 어떻게 보면은 중요한 이론 설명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회계 끝나면은 부가세하고 원가 할 건데, 부가세하고 원가도요, 회계의 어떤 연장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원가는 그 재고자산 쪽이랑 연결되고, 부가세 같은 경우는 매출 매입하고 연동이 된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산 내용을 볼 건데, 이 결산이라는 거는 제가 맨 처음에 그 1장인가요? 거기서 말씀드렸죠. 그 회계순환 과정 쪽에 나오는 건데, 결산이 거의 마지막 단계입니다. 그래서 결산에서 이게 잘 되면은 마감이 되고 재무제표 작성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1월 1일부터 12월까지 발생한 거래에 대해서 추가적인 분개를 하는 절차를 결산이라, 결산. 그래서 일단 수치가 맞는지 확인 좀 해보고, 그 다음에 그 자산부채 수익비용 데이터에 대해서 뭔가 이제 좀 가공을 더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1년치 재무제표로 이제 탈바꿈 시키는 절차를 이제 결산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추가적인 분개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 내용은요, 우리가 앞에서 다 학습을 했어요. 예, 완전 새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앞에서 다 공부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봤을 때 전혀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그러면 각각 챕터로 가서 학습을 하셔야 되고요. 물론 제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완전 초보인 것처럼 여러분들을 보고 설명하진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 왔다는 거는 웬만큼 다 학습을 했다는 거기 때문에 제가 뭐 처음부터 다시 설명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럼 또 시간이 많이 소요되니까 좀 의미가 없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이제 기말결산 분개도 볼 건데, 결산상 이게 나오죠? 저희가 다 봤던 거예요. 예. 그래서 기말 시점에서 이제 회사가 뭔가 추가적으로 이제 해야 되는 결산 사항인데요. 이제 재무제표를 완성시키기 위해서 좀 추가로 마무리 져야 되는 거죠.
자, 첫 번째는요, 분개 누락이나 분개 오류가 있는지를 좀 봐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수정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바로 결산 분개를 하는 게 아니고요. 그 기존의 거래에서 뭔가 오류가 있는 게 있는지 또는 빠진 게 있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참고로 이 내용은 실기에서 나오는 실기? 우리 실기 문제 4번인가 보면은 이게 나와 있어. 예. 실기 문제 1번이 그 기초정보 관리고요. 실기 2번이 일반전표, 실기 3번이 매입매수전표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실기 4번이 오류 수정, 5번이 결산, 6번이 장부조회 뭐 이렇게 돼 있단 말이죠. 그래서 실기 문제에서 분개가 잘못된 거, 또 누락된 거를 뭐 수정 및 입력하시 이렇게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자세한 내용 그쪽 가서 보고요. 근데 분개, 누락, 오류 수정이라고 해서 특별히 달라지는 건 없고 우리가 공부했던 걸로 맞게 바꾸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걸 먼저 하고 나서 틀린 게 없으면은 그때 이제 나머지 기타 여러 가지 그 결산 분개를 하게 되는 건데요. 첫 번째로 현금 과부족을 정리하는 거예요. 현금 과부족. 네, 현금 과부족을 정리하는 게 있고요. 그래서 저희 앞에서 그 자금 운용 관리인가? 그쪽에서 실제 현금하고 장부상 현금하고 비교해서 모자르거나 남는 거를 이렇게 조정했잖아요. 그래서 현금 과부족을 했다가 다른 계정으로 대체하고, 그래도 모르는 게 있다. 기말까지 안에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잡이익이나 잡손실을 처리했던 부분이 있죠. 예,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매출 매입에 대해서 결산 분개해야 되는데요. 매출의 경우에는 매출 채권에 대해서 대손충당금을 설정을 하죠. 요거는 그 채권 채무 관리에서 공부했던 거죠. 그 다음에 매입의 경우 샀던 거를 매출원가와 기말재고 이렇게 나누고요. 그 다음에 기말재고 중에서 금액이 비는 건 감모손실, 가치가 떨어지는 거는 평가손실, 이렇게 계산한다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인건비에 대해서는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설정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유형자산이나 무형자산에 대해서는 감가상각비, 무형자산 상각비 요걸 계산해야 되죠. 이게 다 결산분개입니다. 그리고 유가증권 투자의 경우 이제 단기매매증권이면 기말의 평가손익, 단기매매증권 평가손익, 아니 매도가능 증권이면은 매도가능 증권 평가손익 해가지고 계산을 하고요. 단기매매증권 평가손익은 수익비용, 매도가능 증권 평가손익은 자본이다, 이렇게 말씀드린 바가 있죠. 예.
자, 그 다음에 장기차입금의 경우에는 유동성 장기부채를 대체를 해줘야 되고, 외환거래, 지난 강의 때 공부했죠? 외환환산손익 계산하는 거 있고, 그 다음에 기타, 가수금 및 가지급금 정리, 소모품 정리, 법인세 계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익비용에 대해서 올해하고 내년으로 나누는 과정이 있는데, 그때 미수수익, 미지급비용, 선급비용, 선수수익을 계산을 한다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그래서 전산회계 1급에 나오는 결산분개 이 정도입니다. 물론 더 있을 수 있어요. 실제로 더 있는데 일단 시험에 잘 나오는 거 위주로 학습을 좀 해주시기 바라고요. 여기서 많아봐야 한 두세 개, 두세 개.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일단 여기 있는 거 위주로 좀 착실히 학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회계 처리를 좀 빠르게 한 번씩 보고 지나가죠. 자, 현금 과부족 정리인데요. 예를 들어 돈이 모자라, 그죠? 돈이 모자르면은 차변의 현금 과부족, 대변의 현금. 자, 이렇게 돼 있었죠, 그죠? 예. 현금이 모자르면은 기중에 이렇게 처리했다고요. 그런데 현금 과부족의 원인을 모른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요? 현금 과부족을 대변으로 보내면서 잡손실로 하고 그냥 털어줘야 되죠, 그죠? 예. 그런 부분이 있고, 만약에 반대로 돈이 남았어요. 그러면 차변의 현금, 대변의 현금 과부족 이렇게 하고요. 이유를 몰라. 그러면 대변의 현금 과부족을 차변으로 보내면서 반대 계정으로 잡수익, 잡이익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예. 이거 보셨죠? 예. 다시 한번 복습을 시켜드린 겁니다. 그래서 현금 과부족을 정리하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현금 과부족이 없는 상태에서 기말에 현금이 부족하거나 남는 걸 알았다면은 그냥 잡손실이나 잡이익으로 하시고요. 대변이나 차변에 그냥 현금을 바로 쓰세요. 현금 과부족을 과거에 썼던 경우에만 앞에 분개가 통용이 되는 거고요. 아무것도 없다가 그냥 기말에 이렇게 정리를 하는 거라면은 그냥 그 잡손실 현금, 현금 잡이익 이런 식으로 회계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매출 채권에 대한 대손충당금인데요. 예. 대손충당금 계산하는 공식 아시죠?
기말 현재 매출 채권이 남았고요. 여기에 일정 비율이 주어집니다. 보통 시험에서는 1%가 많아요. 1%. 물론 상황에 따라서는 2%나 3%가 나올 수 있는데 퍼센티지는 문제에 주어진 걸 그대로 이용하시고요. 그래서 기말 채권에다가 일정 비율 곱하고요. 그 다음에 기존의 대손충당금 잔액을 뺍니다. 자, 기존 금액은 어때요? 기초에서 대손돼서 날라간 거 빼고 그 다음에 회수된 거 더해줍니다. 그러면은 기존의 대손충당금이 나오죠. 그래서 비교해가지고 대손충당금을 추가해야 된다고 치면은 차변의 대손상각비, 대변의 대손충당금 이렇게 하시고요. 만약에 대손충당금을 줄여야 된다 그러면 반대로 차변의 대손충당금, 대변의 대손충당금 환입 이런 식으로 회계 처리해 주시면 되겠어요. 전산회계 1급에서는요 거의 95% 이거 나옵니다. 95%. 아주 간혹 가다가 이게 나올 때도 있는데 그럴 확률은 별로 없어요. 별로. 예. 거의 대부분 이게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첫 번째 거를 좀 기억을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객관식 문제에서도 이거 잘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문제 좀 착실히 푸시라고 말씀드렸죠. 예. 그리고 만약에 <clears throat> 미수금이나 단기대여금에 대해서 대손충당금을 설정하라고 하면은 매출채권 하듯이 하면 되는데 대손상각비 대신에 기타의 대손상각비 이 계정을 써주시면 된다. 예전에 기타 채권 채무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매출원가와 기말재고를 확정하고요. 감모손실하고 평가손실을 계산을 할 때 다음과 같이 회계 처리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일단 전산회계 1급에서는 제품 매출원가로 쓰니까 매출원가 계산할 때 차변의 제품 매출원가, 대변의 제품 이렇게 쓰시면 돼요. 다만 객관식에서 문제가 나올 때 객관식, 그죠? 그때는 상품 매출원가라고 하는데 기초재고 더하기 당기 순매입액 빼기 기말재고. 자, 이렇게 나왔었죠. 그래서 요 계산식 자체는 재무회계 파트에서는 이제 상품 위주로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실기에서 분개할 때는 제품 매출원가가 나온다. 약간 구분을 좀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상감모하고 비정상감모에 대해서 얘기 드릴 건데요. 요건 사실 세무 2급 내용이거든요. 예. 세무 2급에서 잘 나오는 건데 미리 설명드릴게요. 정상감모, 불가피한 경우에는 매출원가에 포함시킵니다. 예. 그리고 비정상 감모가 나왔을 때 있죠. 이때는 분개를 직접 하셔야 되는데 차변의 재고자산 감모손실, 대변의 제품, 만약에 문제에 상품이 나왔으면은 상품으로 회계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상 감모일 때하고 비정상 감모일 때하고 어떻게 회계 처리하느냐, 이건 계정을 좀 보시는 게 좋아요. 계정. 어차피 대변에 제품이나 상품 날아가는 건 똑같으니까요. 매출원가로 할지 영업의 비용이 감모손실로 할지 요것만 좀 주의하시고요. 시험에서 비정상이라고 나와요. 다 나오니까 이거 혼동하실 일은 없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평가손실 나오죠? 평가손실. 평가손실 나오면은 차변에 재고자산 평가손실 하고요. 그 다음에 대변에 재고자산 평가충당금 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평가손실은 매출원가에 가산된다. 요거 이론 때 공부했으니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퇴직급여 충당부채. 요거는 그 판매관리 활동에서 봤죠? 자, 인건비하고 연관이 있는데요. 기말에 퇴직급여 추계액이라고 해서 기말에 퇴직금을 얼마 줄 것인가 대략적으로 계산하는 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추계액에서 남아있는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빼면 되는데, 기말 현재 남아있는 퇴직급여 충당부채는 기초금액에서 지급한 걸 뺀 나머지라는 거죠. 퇴직금은 그 회수라는 개념이 없어요. 퇴직금은 주면 끝이기 때문에 뭐 플러스 회수액 이런 건 없습니다. 그냥 지급액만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비교를 해서 퇴직급여 충당금을 더 설정해야 되면은 차변의 퇴직급여, 대변의 충당부채 이렇게 하면 되죠. 예. 일반적으로 인건비는 점점 증가하기 때문에 퇴직급여 환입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추가적으로 퇴직금을 설정한다고 치면은 차변의 퇴직급여, 대변의 퇴직급여 충당부채, 예, 이런 식으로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감가상각비인데요. 감가상각하고 유사한 게 또 상각이라는 게 있었죠? 그래서 감가상각비 계산할 때 차변의 감가상각비, 대변의 감가상각 2개 이렇게 했고요. 일반적으로 유형자산의 경우 정액법 아니면 정률법으로 했죠. 여러분들 이 공식 아시죠? 예. 정액법 무조건 아셔야 돼. 정률법은 기초 장부가액에다가 상각률 곱해서 구하는 거. 그죠? 그래서 분개 한번 비교해 보시면 되고요. 무형자산의 경우는 무형자산 상각비라고 하는데, 일단 무형자산을 직접 없애버린다는 거 주의하시고요. 유형자산의 경우는 무조건 누계액이 나오죠. 무형자산의 경우는 누계액이 있을 수도 있고 직접 무형자산에서 차감할 수도 있는데 시험에서는 요게 좀 잘 나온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단기매매증권 평가손익, 매도가능증권 평가손익. 만약 주가가 올라가면은 평가이익 나오죠. 주가가 내리면 평가손실 나오고요. 단기매매증권에 대한 거는 영업의 손익이고, 매도가능 증권에 대한 평가손익은 자본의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이다. 이게 말씀드렸죠. 그리고 매도가능 증권의 경우는 뭐가 있다고 했어요? 매도가능 증권의 경우는 상계가 있다. 말씀드렸죠. 상계. 그래서 기존에 평가손실이나 평가이익을 서로 상계를 해가지고 평가손익을 정리한다. 요거 말씀드린 바 있죠. 예, 세무 2급에서 좀 잘 나와요. 근데 전산회계 1급에도 나올 때가 있으니까 또 여러분들이 주의를 하시죠. 그 다음에 장기차입금을 유동성 장기부채로 대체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기말 현재 만기가 1년 이내로 도래하는 장기차입금이 있으면은 유동성 장기부채로 대체합니다. 좀 구분하는 거죠. 그래서 차변의 장기차입금하고 대변의 유동성 장기부채를 하는데요. 이거의 업그레이드 버전이 있어요. 만약에 유동성 장기부채를 도로 만기 연장했단 말이에요. 그죠? 만기가 1년 이내로 도래하는데 만기를 연장해가지고 뭐 4년 후에 다시 갚기로 했다 이렇게 했단 말이죠. 그렇다면은 유동성 장기부채를 없애고요. 장기차입금을 도로 환원시키면 됩니다. 예. 요게 나오는 경우가 간혹 있어서 제가 요거까지 설명을 드려요. 그 다음에 외환환산 손익. 지난 강의 때 말씀드렸죠. 그래서 기존의 장부금액하고 그 다음에 기말 현재 환율 환산한 거 비교해서 채권의 경우는 금액이 증가하면 환산이익, 그 다음에 채권 금액이 줄어들면 환산 손실 이렇게 하시고, 채무는 그 반대로 생각하시면 되죠. 예. 그래서 이런 분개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가지급금하고 가수금 정리. 가지급금, 가수금은요, 기말에 쓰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기말에 정리를 하는데, 요거 기타 채권 채무수 봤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가지급금은 여비교통비와 관련해서 정리가 되고요.
그 다음에 가수금은 외상매출금 회수나 선수금 수령 뭐 이런 거와 연관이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공부 안 했던 게 두 가지가 있었거든요. 그걸 좀 더 할게요. 소모품비 계산인데, 아, 이거는 전산회계 2급에 있다. 그래서 아마 전산회계 2급 학습한 분들은 이걸 알 거예요. 기말에 사용되지 않고 남은 소모품에 대해서 처리를 하는데요. 핵심 포인트는요, 사용 안 한 건 자산이고 사용한 거는 비용이다. 요게 이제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구입 금액을 처음에 비용으로 했다면 비용, 그죠? 이것도 케이스가 두 가지거든요. 비용 처리, 자산 처리 이렇게 있는데, 구입 금액을 비용 처리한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비용이니까 차변의 소모품비, 대변의 현금하죠. 요거는 그 판매관리 활동 쪽에 나왔던 분개랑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비용을 다 떨어요. 근데 기말에 봤더니, 아, 남은 게 있어. 남은 게 있었어. 자, 잔여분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자산을 늘려야 되죠. 그럼 차변의 소모품하고 기존의 소모품비를 날려버리면 된다 이거죠. 예. 그래서 안 쓰고 남은 기말 재고를 소모품으로 하게 됩니다. 예. 그러니까 비용으로 다 날렸으니까 살아있는 걸 도로 살리는 거죠. 그 다음에 반대, 구입금액을 자산으로 처리한다. 그러면은 차변의 소모품 하고요, 대변의 현금하고, 이제 일단 남아있잖아요, 다. 그죠? 여기서 이제 사용된 거를 체크를 해가지고 사용된 거를 뭘로 해요? 소모품 비로 합니다. 그럼 자동적으로 차변의 소모품이 대변의 소모품으로 가면서 정리가 되겠죠. 요건 이제 숫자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법인세 계산, 법인세. 기말에 법인세 금액이 얼마인지를 계산해야 되는데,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기존에 냈던 선납세금이 있죠. 그거를 없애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우리가 정기예금에 대해서 이자를 받은 경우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만기가 돼가지고 다 없애버렸단 말이죠. 그러면은 대변에 정기예금, 대변에 이자 수익 하고요. 세금에 대해서 선납세금이라고 하고 남은 걸 현금 받았다고 보는 거죠. 그 중간예납이라고 해서 법인회사 같은 경우는 6개월치 세금을 미리 내는 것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차변의 선납세금, 대변의 현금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그러고 나서 기말의 법인세를 계산하는데, 법인세는 그냥 내면 땡이거든요. 그럼 차변에 법인세 하고요. 그 다음에 기존에 선납세금 했던 거 있죠. 미리 낸 거. 이걸 대변으로 보냅니다. 그러면 전체 세금에서 기존에 냈던 세금을 빼는 거죠. 그럼 남은 세금이 미지급 세금 이렇게 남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요번에 내야 될 세금이 100인데 과거에 미리 냈던 게 60이란 말이죠. 그럼 추가로 내야 될 세금 얼마예요? 40이죠. 40. 그죠? 그럼 요 세금을 납부하면 어떻게 돼요? 돈 내니까 대변에 현금하고 차변에 있던 미지급 세금을 날려버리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기존에 선납세금이 있었다면은 그 선납세금을 뺀 나머지를 추가 세금으로 내야 된다. 이 부분을 좀 여러분들이 주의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나중에 실기할 때 여러분들이 다 한번 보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요 다음에 문제를 좀 풀면서 좀 감을 잡으시면 되겠죠. 예, 이렇게 해서 그 결산에 대해서 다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 주관식 분개 연습을 할 거고요. 그 다음 시간에는 그 수익 비용을 올해와 내년으로 나누는 수익 비용 귀속시 결정이라는 걸 학습을 할 겁니다. 그래서 뭐 미수수익, 미지급 비용, 선급 비용, 선수수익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잘 숙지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